짜잔, 이거는 제 친구가 쇼핑몰을 시작했다고 해서 하나 샀는데 잠옷이에요. 이건 친구라서 저한테 준 건지 모르겠는데 뭐 향수 샘플 같은 게 있네요. 튤립 잠옷입니다. 이렇게 프릴이 있어가지고 예쁘네요. 여기 안에 패드도 있어요. 주머니도 달려있고 괜찮은데요? 이즈이즈에서 산 sleeveless입니다. 원래 나인나인이라는 쇼핑몰이었는데 이즈이즈로 바뀌었더라고요. 흰 색깔 잘 입고 있어서 차콜색도 시켰어요. 나중에 검정색도 시키려고요. 앞뒤 구분 없이 입을 수 있어요. 치마랑 레그 워머입니다. 이렇게 두 개 같이 코디하면 예쁠 것 같아서 샀어요. 밴딩으로 되어 있네요. 2025년 트렌드가 애니멀 패턴이잖아요. 그래서 leopard. 요즘 leopard에 꽂혀 있어가지고 부담스럽지 않게 leopard 검정색으로 된 나시를 한번 사봤어요. 스카프까지. 이건 패드는 없네요. 틸데서울 부츠컷 레깅스입니다. 우와, 지퍼백에 들어있네요. 또 밴딩? 레깅스니까 밴딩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밑에 부츠컷인데 약간 셔링이 잡혀있어요. 이것도 바이너리원에서 산 치마랑 같이 코디하려고 샀어요.